4세트 선공 크라운해태 라운.
4세트 혼합복식 강동궁 강지은 선수와 마르티네스 임정숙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9점 경기 혼합복식이에요. 지금 이 초구에 또 공격이 엄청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자, 마르티네스는 3세트에서 단 2점밖에 뽑지 못하고 세트를 내줬습니다.
자, 여지 없네요.
야, 정확합니다.
서브 성공 뱅크샷.
첫 이닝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강력하게 바깥 돌리 짧게요. 자,
야, 역시 흐름 죽지 않았습니다.
레스큐 뱅크샷. 이어서 공격은 강지은.
슬슬 이제 강동궁 선수가 본연의 자세로 지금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에 개인전 대회에서도 강동궁 선수가 그렇게 큰 임팩트가 없거든요.
네.
자, 네, 절호의 찬스예요.
공이 모여있네요.
25.8이 떨어져야 되는데, 우와!
아!
물어봐야 하는데, 느낌은 좋은데 지금 정확한 그 터치감이 좀 안 좋아요.
강지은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반면 임정숙 선수까지 이 뱅크샷 들어가면서 6대1이 됩니다.
2점. 공격 일어났습니다. 다비드 마르티네스.
결정타를 가지고 있는 임정숙이네요.
네.
워낙 이 뱅크샷에 성공률이 높은 선수다 보니까 저도 이 초이스 할 때 무조건 one bank로 갈 것이다 저는 예상을 했어요.
네.
바깥 돌리기도 있고 여러 가지 초이스가 있음에도 뱅크샷 오면은 임정숙 선수는 과감하게 출발합니다. 장단장으로 되돌아오기 상당히 확률이 높은 배치예요.
자, 되돌아오기 빠질 곳 없습니다.
추가 득점 성공 3점.
7대1. 남은 점수 2점.
자, 오늘 경기에서 또 7세트에 오태준 선수가 자리하고 있지만은 팀원들이 어떻게 보면은 4라운드 첫 경기에서 오태준 선수가 좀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네.
7세트까지 가지 말고 경기를 정리하자.
아, 모든 팀원들이 다 그 바람이겠죠.
그렇죠. 그 마음으로 경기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2점이면 크라운해태가 오늘 경기를,
자, 시원하게 끌어서, 우와, 좋습니다. 네. 좋네요.
자, 좋습니다.
득점 성공 4점.
자, 김재근 리더는 팀원들이 너무 잘 쳐주니까 표현하기는 좀 뭐하고 그냥 웃음으로 보답하네요.
세트포인트 크라운해태 라운.
그러면 강동궁 선수와 강지은 선수 다소 표정이 어둡습니다.
자, 일단 세게, 시원하게,
강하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크라운해태 라운의 다비드 마르티네스 그리고 임정숙 선수가 4세트를 따냈습니다.
마르티네스가 마무리 짓습니다. 자, 크라운해태 라온의 기세를 막을 자가 없어 보입니다.
세트 스코어 3대1로 앞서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백민주 선수 춤춘 건가요?
잠시 후에 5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